아, 그러니까 이거 엄마가 이렇게 만져주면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요.
제인이가 괜찮아야. 너네가 빨리 활동할 수 있잖아.
이렇게 준비해. 알아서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요.
거울 보면서 하시는 거예요. 그냥
이게 지금 어떤 거 하시는 거예요? 이거 아, 지금 방금 그리고 있어요?
처음 있거든요? 아니, 거기 안 해요. 거기 two shot으로 끝낸다.
이거 보고 이거 보고 이거 보고 이거 보고 열어보고 이거 보고 이렇게. 뭘 많이 샀어. <laughs> 이러니까 카드값이 <laughs> 미안해.
우리 띠 한 번만 플레이백 해주실래요?
잘했어.
지금요. 폴리 반장 반대로 가. 반장이요. 완장.
근데 약간 표정 딱 바꿔줘야 돼. 아, 네 맞아요. 그러면 누가
맞아요.
저기 누나 맞죠?
아, 네 맞아요.
야, 맞지 맞지?
예, 맞아요.
찍어주시면 안 돼요? 저 완전 누나 팬인데.
아, 왜 안 돼요? 자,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명품 편집샵에서 김유찬 봄. 진짜 명품 좋아하나 봄. 피부 좋은 거 봐. 나도 맨날 첫날 명품 쇼핑이나 하고 놀고 먹으면 피부 저 정도는 싹 가능.
네, 오케이.
네, 오케이요.
네.
앞에 사람을 앞에 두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유찬 엄마와 드디어 만나서 촬영을 했는데 어머님 오늘 처음 뵈가지고 어머니께서 너무 친절하게 다 알려주시고 잘 리드해 주셔가지고 무사히 촬영 잘 마쳤습니다.
되게 재밌었던 촬영이기도 하고 오늘 엄마를 처음 뵈서 너무 좋았어요. 앞으로 또 잘 어머니와 좋은 케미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유찬의 팔뚝 타투를 작업하고 있습니다. 쎄 뭐야? 팔뚝만 보면 너가 해야 되는 게 맞지.
달, 초승달, 이제 중간달, 반달, 보름달.
달, 뭐, 생각보다 루나에 좀 진심이었네, 유찬이가. 애정이 많았어. 몸에 새길 정도로. <laughs> 이게 초승달이 위에구나. 아, 이렇게.
제일 안 걸리면 다행이지.
완벽한 퍼포먼스가 나올 수 없으면 안 하는 게 맞고.
그래, 계절감도 있으니까 좀 더 산뜻한 곡으로 골라보자.
봐봐라. 어? 예전 같았으면 벌써 새 노래 막 세네 개씩은 막 갖고 왔어야 돼. 뭐 리듬이니 영감이니 귓가에 막 빵빵빵 돈다고 할 때 언제고. 형 어제 진짜 잘 났어. 근데 내가 그러고 나서 저 집에 가가지고 다른 드러머, 아이돌 드러머 봤다.
네, 돌팔 두고 감도 좀 올려놔.
야, 너가 제일 멋있어, 유태인. 아, 편곡이라니. 또 무슨 괴상한 곡을 만들려고. 지금 봐봐. 근래는 아무 소식도 없잖아.
언니 뭐 마실 거예요?
베로, 아우, 베로, 베로. 그럼요. 너무 귀엽지? 토끼 아니야, 토끼? 어떡해, 이거 어떡할 거야. 너무 귀엽잖아. 그래서 유치원에서 산책 나갔는데 외부 수업이 영 귀찮으신지 표정이.
맛있게 먹고 힘내서 열심히 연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발들 최고! 어? 칫솔! 드라마 너의 밤이 되어줄게 대박 기원 윤지성의 바발들 드림. 칫솔이랑 수건인가? 수건이랑 선풍기랑. 헉! 감사합니다. 어? 대박 기원! 대박 기원! 대박 기원. 잘 됐으면 좋겠다. 아, 감사합니다 진짜. 선풍기도 있네. 오, 오, 여기도 써있어. 너의 밤이 되어줄게 대박 기원. 헉, 시원해. 오, 아우 추워. 아우 그만 쓸래. 역시 바발들의 사랑 덕분에 정말 추울 지경이네요 선풍기. 아, 감사합니다. 헉, 예쁘다. 아, 나 비타민 살라 그랬는데 진짜 진짜로. 아, 내가 지금 비타민 다 먹었거든요 제가. 그래가지고 원래 이거 비타민 살려고 계속 알아보고 있었는데 뭘 살지. 아, 또 이렇게 또 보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말 나온 김에 챙겨 먹어야지. 안 그러면은 못 먹게 된다고. 아유, 감사합니다. 아, 그죠. 제가 우리 스태프분들에게 잘 한 분 한 분께 또 감사함을 전하며 우리 바발들의 사랑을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독님께서 연말에 베스트 커플상을 노린다며 가온이와 유찬이의 베스트 커플. 태인이와 윤주도 있지만 우리는 감독님이 우리는 두 커플을 올릴 예정이라며 목표를 지금 두 커플로 목표를 두고 계세요. 지금. 태인이도 그렇고 신이도 그렇고 가온이도 그렇고 그렇게 유찬이를 좋아하는 사람은 없더라고. 근데 왜 그런지 알 것 같아. 유찬이가 눈치가 없어. 그래서 감독님이 그렇게 얘기했단 말이야. 그 되게 할 말 다 하는 앤데 미운 사람을 밉지 않게끔 보여줘야 된다. 그래서 이제 그 밉지 않게끔 내가 해야 되는데 내가 볼 때 좀 미워. 내가 보면서 아우 말을 이렇게 미운 캐릭터를 밉지 않게 연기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 고로 모든 멤버들이 별로 유찬이를 좋아하지 않는다. 그룹을 새겼어 몸에. 그래서 내가 가만히 애들한테 물어봤어. 너희들은 그룹 이름을 몸에 새길 수 있냐고. 근데 유찬이는 이 정도로 루나의 진심입니다. 여기 초승달, 반달, 보름달. 루나를 열심히 새기고 있습니다.
기본 카메라 괜춘?
아, 난 무조건 기카야.
이러면 되잖아.
야, 우리 우가 우가. 가온아, 눈 떠, 눈 떠. 아유, 이놈 새끼들. 씻어, 씻어, 씻어.
네, 오늘 이렇게 우리 바발들이 또 선물도 보내주시고 또 커피차도 보내줘서 우리 배우분들께서 너무너무 감사해 해주셨고 우리 스태프분들도 다 너무너무너무 고마워 해줘서 제가 너무너무 또 우리 바발들에게 감사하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또 우리 현장에 더운 날 시원한 간식을 선물해주신 우리 바발들 진심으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도 유찬이가 이제 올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바발들에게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도 열심히 할 거고요. 앞으로도 유찬이로서 열심히 촬영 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바발들 너무너무 고맙고 다음에 또 놀러와요. 안녕.